신증동국여지승람 서문. 한반도의 코리안들은 뻗어나가는 한류의 명성에 걸맞지 않게 자신들의 역사도 모르는 이상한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나는 이러한 국민들이 처음부터 그렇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현재에도 의식이 있는 국민들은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수원 화성의 북문이 장안문이라고 하는데도, 서울의 동대문이 있었던 곳이 낙양에 있었던 산인 낙산이라고 하는데도, 역사 속 전주가 황제국 주나라의 모국인 태빈 빈주이며 한고조 유방의 고향 풍패라고 하며 장안이 시작된 풍읍이라고 하는데도, 그리고 역사 속 화성이 경도인 서울에 있었다고 하는데도, 그리고 어마어마한 역사 자료들이 현재 우리가 배운 지식과 다르다고 그렇게 외치고 있는데도, 그 잘난 유럽, 중동, 중앙아시아, 아메리카 등에 있는 국명과 지명들이 모두 한글인데도 우리는 모두 외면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역사학자라는 사람들과 지식인들은 우리의 조상들이 알에서 태어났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안 믿으면 애국심이 없는 범죄인 취급당하며 교사 임용에서 탈락당하게 됩니다. 사람이 알에서 태어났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지요? 참으로 우습지 않습니까? 자신들이 입증도 못하면서 사람들은 알에서 태어날 수 없다고 바른 소리 외치는 사람들을 집단 왕따시키는 아주 이상한 국가로 전락했습니다. 국민 대다수가 대학교를 졸업하면 무엇합니까? 제 역사의 진실도 말 못하게 막고 있는 현실이라면 역사학자라는 사람들은 더욱더 한심합니다. 자신들 나라의 역사를 공부하고 밝히는데 자신들의 지리지 최고의 교과서 신증동국여지승람을 인용하고 참조하는 사람들을 본 적이 없습니다. 아니, 한국의 사학자라는 사람들이 왜 차이나와 자팬이 만들어 놓은 역사 지리지를 인용할까요? 그것은 그들이 한국의 역사학자가 아니기 때문일 것입니다. 현 중국어의 발음 표기는 영어 알파벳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한자 월을 달 월로 뜻과 발음을 한글로 표기합니다. 그런데 현 차이나는 월을 외로 발음하고 영어 알파벳으로 표기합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가졌다고 하는 사람들이 왜 자기 나라 글의 발음 표기를 현 적대국인 영어의 알파벳으로 표기할까요? 그러면 발음을 영어 알파벳으로 표기하기 이전에는 과연 무엇으로 발음을 표기해서 국민들을 가르치고 소통했다는 것인가요? 참으로 신기하지요. 대한민국에는 수백 개의 중문학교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아무도 이러한 문제를 지적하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이러한 수준이라면 아무리 진실을 얘기해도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인터넷에서 위키, 다음, 네이버, 브리태니커 백과사전을 통해 얼마든지 단시간 내에 많은 자료들을 찾을 수 있으며 그것들을 검증할 수 있습니다. 아리아넥스의 역사복원 시리즈는 오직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는 위키백과 또는 다음과 네이버 및 우리나라 지리지 교과서인 신증동국여지승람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기본 자세가 아닐까요? 무엇이 문제란 말입니까? 대한민국의 국민들은 진실에 문 닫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나는 그렇게 믿기 때문에 투병 중임에도 한 사람의 구도자에게라도 진실을 알리기 위해 나 자신을 다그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지식과 다른 얘기를 한다고 해서 그것이 전부 잘못된 또는 거짓일까요? 신증동국여지승람은 왕 명에 의해 편찬된 지리지 백서입니다. 그곳에서 낙양, 장안, 북경, 남경, 동경의 지명들이 모두 우리의 지명으로 나온다고 하는데, 이러한 사실이 현재 국민들의 인식 밖에 있다고 해서 또는 그렇게 배우지 않았다고 해서 그러면 신증동국여지승람이 잘못된 것일까요? 왜 우리는, 대한민국 국민들은 우리가 기존에 알고 있는 인식과 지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는 것일까요? 역사에 대한 문제의식, 현재 기성세대인 우리가 배워왔던 그리고 현재 우리의 후손이 배우고 있는 역사책은 그 역사의 실제 주인공인 우리가 주체가 되어 쓰여진 우리의 역사책이 아니라 일제강점기 조선사 편수회라는 일제와 일제에 자발적으로 부역한 반민족자인 친일파에 의해 쓰여진 역사를 배우고 있습니다. 무엇이 역사의 진실이었는지, 그러한 진실이 어떻게 조작되어졌는지 아무것도 모르는 상황에서 일제와 친일파들에 의해 쓰여진 역사를 그대로 배우고 외워왔습니다. 그렇게 교육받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반일을 외치는 애국자라고 인식하고 알고 있는 황당한 국가입니다. 누가 누구에게 어떠한 근거로 친일 반일을 구분할 수 있을까요? 나 역시 황당한 문제의식입니다. 우리는 자주 독립국이 아닙니다. 자주 독립하고 싶으면 우리의 역사부터 다시 정립해야 합니다. 이러한 조작된 역사는 일제강점기에 완료된 것이 아닌 현재까지도 이어지는 진행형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지금 바로잡지 못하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나라를 이게 나라냐라고 반문하는 것입니다. 진실된 우리의 역사는 무엇이었을까요? 누가 우리의 역사를 동학농민운동, 을사보호조약, 삼일운동, 상해 임시정부라고 표현했을까요? 바로 그들, 역사를 조작한 사람들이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동학혁명, 을사늑약, 삼일혁명, 대한민국 상해 정부가 바른 표현입니다. 아베 노부유키, 조선의 마지막 총독 아베 노부유키의 심각한 말을 인용해 봅시다. 장담하건대 조선인이 제 정신을 차리고 찬란하고 위대했던 옛 조선의 영광을 되찾으려면 백 년이라는 세월이 훨씬 더 걸릴 것이다. 우리 일본은 조선인에게 총과 대포보다 더 무서운 식민교육을 심어놓았기 때문이다. 결국은 서로 이간질하며 노예적 삶을 살 것이다. 보라, 실로 조선은 위대했고 찬란했지만 현재의 조선은 결국 식민교육의 노예로 전락했다.
아베 노부유키가 말한 신민 노예 교육의 시작과 마지막이 바로 역사 조작인 것입니다. 선진국이 되었다는 우리는 아직까지도 이 조작된 역사 조작의 굴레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실로 조선은 위대하고 찬란했다고 아베 노부유키조차 말하고 있습니다. 그 위대하고 찬란했다는 증거를 밝혀주고 있는 것이 바로 아리안엑스의 역사복원 시리즈입니다. 역사 조작의 주체 조선사 편찬위원회와 조선사 편수회. 현재 우리가 배우고 있는 한국의 역사책을 만든 주체를 다음 백과에서 인용해 봅시다. 왜 우리의 역사를 일제가 만든 것일까요? 우리는 얼마든지 인터넷을 통해 비록 조작되었지만 실상을 얼마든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완용, 박영효, 권중현이 왜 우리의 역사를 조작해서 편찬한 조선사 편찬위원회의 위원장으로 있었을까요? 지금부터는 스스로에게 물어보고 답을 생각해 보셔야 할 것입니다. 조선사 편찬 원칙은 또한 무엇인가요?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 조선이 과연 우리의 국명이었을까요? 왜 남의 나라의 역사를 편찬하는 원칙을 일제가 만드는 것일까요? 일제강점기의 전국적인 사료 수집으로 진실된 역사는 모두 소각당하는 것이며 이후 우리는 조작된 역사를 배워왔던 것입니다. 당신들은 지금까지 배워왔던 우리의 역사가 진실이라는 것을 스스로 입증할 수 있겠습니까? 아리안엑스의 단 한마디의 질문에 모든 국민은 스스로 무너질 것입니다. 국민들이 알고 있는 지식은 또는 대학까지 나왔다고 하는 본인들 스스로의 옳고 그름의 판단과 관련 없이 알고 있는 지식들은 그저 외운 또는 누군가에 의해 주입된 거짓말일 뿐입니다. 일제의 조직 조선사 편수회의 수사관인 이병도 신석호는 제가 인용하는 신증동국여지승람의 한문본을 국역본으로 편찬한 주체이기도 합니다. 참으로 기가 막히지요. 왜 신증동국여지승람 한문본이 조선사 편수회의 수사관이었던 그의 손에 들려 있었던 것일까요? 그리고 과연 동국여지승람은 맞는 표현일까요? 혹시 중국여지승람은 아니었을까요? 물론 현재의 차이나가 아닌 훈민정음의 역사 속에 나오는 그 중국입니다. 우리 역사의 조작 편찬 작업은 상기와 같은 형태로 만들어졌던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역사의 원본, 원형은 과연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들은 이미 우리 역사의 원본을 보셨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동영상에서 보여드린 중국사 이십오 사가 바로 우리의 역사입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신증동국여지승람은 왕명에 의해 정식으로 편찬된 현재의 한반도에 작성된 지명과 지리적인 위치와 관련되어 행정백서의 근본이 되는 지리지 최고의 기본 교과서입니다. 즉 최고의 상위 개념의 지리지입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우리는 역사 공부를 위해 이 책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거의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역사학계는 무슨 이유인지 이 책을 숨기려고 하기에 급급한 것 같습니다. 왜 역사학계에서 이 지리지를 숨기려고 했는지 그 이유들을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보시게 될 것입니다. 우선 신증동국여지승람의 편찬 배경을 요약해서 살펴봅시다.
성종대왕시대 지리지인 동국여지승람의 찬수를 명하고 성종 십칠 년 제이 차 수정으로 완성된 동국여지승람 총 오십오 권이 인출되어 세상에 내놓게 되었다고 합니다. 연산군 오 년에 수정본이 완성 인출되었고 현재 일본 경도대학에 오십오 권 중 이십팔 권이 소장되어 있다고 합니다. 중종대왕이 즉위하여 전대의 편찬 간행 사업을 계승하여 지리지의 서적을 간행하였는데 다른 간행본과 구분해서 신증동국여지승람이라 불리었던 것입니다. 즉 동국여지승람을 중종대왕시대 편찬한 것이 신장이라는 이름을 붙여 기존과 구분하였을 뿐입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은 성종대왕, 연산군, 중종대왕을 거쳐 편찬된 지리지 기본 교과서입니다. 제민족문화 추진회. 이러한 신증동국여지승람 한문본의 문헌학적 가치를 보존하기 위해 한글로 번역하는 국역을 위해 결성된 단체가 제민족문화 추진회입니다. 우선 이들의 조직들을 살펴봅시다. 상기의 인물 중 이병도와 신석호는 일제시대 조선사를 편찬 또는 조작한 조선사 편수의 수사관이었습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은 이하 국역본이라고 지칭하겠습니다. 국역본은 다음의 순서대로 명기되어 있습니다. 순서만 참조 바랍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상 팔도 지명의 특징으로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에는 팔도의 지명이 아래와 같이 나누어져 있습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의 각 팔도에 나오는 개별 지명 중 총 삼백이십육 개의 지명 중 한자가 일치되는 지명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즉 한자의 지명은 고유 명사로 일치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수천 년의 역사와 관련되어 동일한 위치에 서로 다른 지명이 수없이 많이 등장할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에서는 각 팔도의 개별 지명과 관련되어 등장하는 다른 지명 중에 팔도의 다른 장소에서 동일한 지명들이 계속 중첩된다는 사실로 이것은 하나의 지명이 쪼개져 팔도의 사방에 이입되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을 활용하는 방법. 자, 이제 신증동국여지승람을 활용하는 방법을 설명해 봅시다. 저자도 처음에는 너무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시간 낭비를 해서 이러한 전철을 밟지 마시라고 신증동국여지승람을 직접 해설하면서 충고드리는 것입니다. 지명에 붙는 산, 천, 능, 성, 주, 양, 도, 해 등. 우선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을 활용 시 지명의 끝에 붙는 이러한 등은 동일한 또는 유사한 위치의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이라는 사실 꼭 명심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명의 특성을 결정하는 것은 한자 지명의 첫 번째 글자에 달려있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예를 들면 안주, 상규와 같이 평안도 안주를 다르게 부르는 이름들이 있습니다. 평안도 안주의 군명을 분석해 봅시다.
안주와 안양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으로 이곳에 있는 능호가 안능이고 산이 안산 안악이며 성이 안성, 하천은 안천이 됩니다. 즉 이들은 동일한 같은 위치, 지역의 장소에 있어야 되는 지명들입니다. 상기에 등장하는 군명들은 모두 안이라는 동일한 지역에 있었던 지명들인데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에서는 팔도의 사방에 이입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안주에 있는 성이 안성이며 하천이 안천이고 산이 안산, 안악이며 양지가 안양이고 능호가 안능이 되는 것은 지리의 기본 원칙입니다. 우리는 통상 안주를 편안한 땅이라 해석해서 팔도의 사방에 위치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지만 이것은 천만의 말씀으로 안주에서 안씨가 탄생했기 때문에 안주는 하나밖에 없는 고유 지명이 됩니다. 안씨의 시조는 한 명이지 수십 명이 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길주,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양은 양으로 쓰기도 한다고 했습니다. 길성의 군명 해양은 또한 태양주 박주인 황해도 해주와 동일한 지명을 다르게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 흑과 황, 화와 화는 동일한 지명이라고 하니 이러한 구절을 보면 별도 표기해서 외우시면 아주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상기와 같이 길주에 있는 성이 길성이고 명원에 있는 하천이 명천으로 함경도 길성, 함경도 명천, 경상도 안동은 길주의 군명이 중복되고 경상도 안동과 경상도 창녕은 창녕의 군명이 중복되는 동일한 위치의 다른 지명입니다. 동일한 위치에 있어야 할 지명들이 이렇듯 팔도의 사방에 이입되었습니다. 길주에서는 길씨가, 명원에서는 명씨가 개출되었기 때문에 오직 하나의 고유 명사의 지명이지 팔도의 사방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 만약에 팔도의 사방에 있을 수 있다고 가정하면 그것은 성씨족보의 기본 원칙을 무너뜨려 스스로의 발등을 찍는 모순이기 때문입니다. 금주, 김해, 금릉, 금산, 김포, 금구는 동일한 위치의 지명을 다양하게 표시하는 전형적인 방식으로 금주, 김해, 금구에 있는 산이 금산이고 능호가 금릉이며 포구가 김포이기 때문입니다. 이곳에서 김씨가 개출된 오직 하나밖에 없는 고유 지명입니다. 그런데 신증동국여지승람에서는 팔도의 사방에 이입되어 있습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에서는 경상도에 부산의 지명이 없고 경기도 진위가 부산이라고 나옵니다. 그러면 신증동국여지승람 국역본과 현재의 한반도의 지리적인 위치 자체가 일치되지 않는 큰 문제가 있다는 것을 스스로 노출시키는 것입니다. 신증여건 사찰산 이름의 활용 방법. 신증동국여지승람에는 전체적인 역사 조작에 맞추어 우리의 지리지 신증동국여지승람 역시 많은 내용들이 삭제되고 조작되어 있으므로 자료를 찾는 과정은 참으로 고행에 가까운 작업입니다. 그런데 만약 내가 경기도 수원 도호부를 참조하고 있는데 자료가 없다면 수원 도호부에 있는 신증, 여건, 사찰 또는 산과 동일한 팔도의 지명들을 인용하면 정확히 해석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의 지명을 쪼개서 팔도의 사방에 이입했듯이 그것과 관련되는 신증, 역원, 사찰, 산의 이름도 같이 딸려가다 보니 이렇듯 역사 조작이 들통나고 마는 것입니다. 이것을 역으로 이용하시면 됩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의 지명과 내용을 쪼개서 현재 한반도의 팔도가 완성이 되었지만 지명만 쪼갰지 설마하니 그 내용까지 치고 들어오리라고는 생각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의 역사와 진실을 담고 있는 원문의 내용들이 그대로 살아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중국 역사에 등장하는 모든 지명과 상황들이 신증동국여지승람에 있었던 것으로, 이것이 바로 역사 조작의 구멍인 것입니다. 이를 철저하게 치고 들어가야 합니다. 신증동국여지승람의 국역본을 구비하고 있는 도서관은 거의 찾을 수 없을 것입니다. 저자도 가까스로 지인인 묘장 한원석 선생님의 도움으로 국역본의 사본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가급적 지명들과 내용들을 자막으로 많이 올릴 예정이니 적극적으로 활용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이 순간부터는 가지고 계셨던 옹고집스러웠던 지리적인 개념과 현재의 지형을 설명하고 있는 모든 지도책을 모두 덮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음속으로 천천히 지도를 그려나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래야 역사의 진실을 보실 것입니다. 다음 회부터는 신증동국여지승람이 가지고 있는 어마어마한 문제점들을 오 회에 걸쳐 연재해드리고 나서 경도인 서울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지인들에게 많이 알려주시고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